금강유역환경청이 하루 앞선 지난 3일 이에스지청원의 청주 오창 후기리 소각장 신설 환경영향평가 협의사항을 조건부로 동의해 준 것과 관련해 소각장 신설 저지를 위한 청주시 역할론을 강조하는 지역 정치권의 행보가 이어졌습니다. 변재일 국회의원은 4일 오후 한범덕 청주시장을 찾아 인허가 과정의 법적 대응을 논의했습니다. 변 의원은 수평적 지방자치를 고려할 때 관할 행정기관이 시민들의 건강권 확보를 위해 소각장 신증설 절대 불가 방침을 밝혔는데 이 같은 의견이 금강청에서 무시된 데 대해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지에 대해 따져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그는 주민감사 청구로 감사원 감사와 소각장 인근 북이면 주민들의 건강역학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소각장 신설 적합 판단을 내려준 금강청에 분명 문제가 있어 위헌소송까지도 불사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와 관련 한 시장은 주민 건강권과 환경권보다 우선할 수 없다는 기본 방침에는 변함이 없다며 지역 차원의 공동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모르겠지만은 저도 이제 그 국회의원의 정책연구용역비 가지고서 금산군의 사례를 보고서 그 법무법인 선우에다가 용역을 주는 상태거든요. 어떤 식으로 마지막 대처할 것이냐. 모든 단계별로 대처해 나갈 테니까 시장님께서도 적극적으로 도와주셔가지고 청주 시민들이 미세먼지, 소각장, 발암물질 이 공포로부터 벗어나게 하겠다는 청주 시민의 의지를 꼭 관철시켜주기 부탁드립니다.
잘 알겠습니다. 이건 이번 이 사태에 대해서 뭐 사실 동의를 할 수 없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이 의원님께서 제기하신 문제점에 입각해서 최대한 이 뭐 저희들 의사를 표현하고 이건 뭐 어떤 일이 있더라도 들어올 수 없는 것으로 방침을 세워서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변 의원이 한 시장을 만난 같은 시각 자유한국당 황영호 4.15 총선 청주 청원선거구 예비후보도 시청 본관 앞에서 청주시의 강력한 대응과 역할론을 촉구하는 1인 피켓 시위를 벌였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어떤 청주시에서 적극적인 반대를 통해서 오창 후기리 소각장이 저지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 역시도 그것을 촉구하는 의미에서 오늘 시청 앞에서 이렇게 반대 1인 시위를 하게 되었습니다.